우상에 절하러 가는 산길에서 만나 지금 예수영접 치유회복 가정회복. 우상에 절하러 가는 산길에서 한 분을 만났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먼저 인사하고 어디 가시는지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그분은 오랫동안 가정 문제와 마음의 상처로 힘들어 우상에 절해보려고 산으로 올라가던 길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아픔을 듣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조용히 나누었습니다. 무엇을 했는가? 강요하지 않고 아픈 마음을 먼저 들어주며 예수님이 마음을 고치시는 분임을 전했습니다. 왜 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람을 정죄하는 메시지가 아니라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생명입니다. 우상 앞에서 답을 찾으려는 이유는 절실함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절실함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복음으로 길을 막아 새로운 생명의 길로 돌이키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참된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분임을 전했고 그분은 눈물을 흘리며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했는가? 산길에 함께 앉아 손을 잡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영접 후 그분의 얼굴은 밝아졌고 마음의 짐이 내려가는 듯한 평안을 말했습니다. 이후 교회에 나와 말씀을 듣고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했고 끊어졌던 가정도 회복되어 서로 용서와 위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일으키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는 치유의 능력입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음과 생명의 치유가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지도록 함께 동역해주세요.